자, 우리 마태복음 16장 13절에서 25절 말씀 함께 우리 말씀 은혜 나누기 소망합니다. 우리 말씀의 제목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여러분, 요즘 굉장히 우리나라에 영향 있는 사람입니다. 자, 바로 누구죠? 이분이에요. 누굽니까? 오은영 박사님. 예. 오은영 박사님, 이분이 요즘에 우리 그 나라에서 예전에는 아이들과 엄마들, 금쪽 같은 내 새끼라는 이 프로그램 하면서 아이들의 이런 어려움들을 엄마들에게 권면했고 그 엄마들은 그 아이들을 치료해주기 위해서 노력하는 모습. 그런데 이제 이분이 이걸 넘어서 가지고 이제는 뭐 결혼 뭐 그런 거 하는 것 같고 아무튼 많은 그 프로그램을 진행하면서 보니까 다들 보고 있어요. 저희 집에 어떤 한 분이 굉장히 이것을 몰두해 보는 분이 있어요. 우영우 드라마도 많이 보는데 이분 나오는 것도 굉장히 많이 봐요. 그래서 꼭 이분이 하고 나잖아요. 무슨 그 강연하고 나면 집에 저한테 물어봐요. 그 다음날 오빠는 이렇게 이렇게 되는데 그게 어떻게 생각해? 이렇게 물어봐요. 저도 힘들어요. 전 오은영 박사님 아니거든요. 근데 자꾸 물어보니까 제가 꼭 그 말을 해줘야 될 것 같은. 예. 많은 사람들이 이 오은영 박사님이 한 말, 이 정신과 박사님이시더라고요. 예. 고려대학교 출신이고요. 이분이 말하는 것을 사람들이 경청합니다. 왜 경청할까요, 여러분? 이분은 그 분야 뭡니까? 전문가예요. 그래서 이분이 전문가이기 때문에 그분의 말을 사람이 경청하고 그 말대로 하려고 해요. 그런데 만약에 이분이 진단을 했어요. 딱 진단했는데 이렇게 이렇게 해야 돼요 라고 말했어요. 그럼 아이들과 이런 소통하는 시간을 좀 가져야 될 것 같고 얘들한테 뭐가 힘든지 물어봐야 될 것 같고 이렇게 말했어요. 그런데 부모님이 그걸 듣고 아, 이건 아닌 것 같아. 내가 더 맞지. 본인의 생각대로 본인의 마음대로 그걸 해버렸다. 그러면 아이가 치료될까 치료되지 않을까? 치료가 안 되는 거예요. 한마디로 이분이 왜 사람들에게 많은 인지도가 있냐? 이분이 정확한 진단했고 정확한 진단을 통해서 처방을 내렸고 그 처방 가운데 엄마, 아빠 많은 사람들이 그 처방이 어떻게 해요? 순종하기 때문에 그 말이 효과가 있는 것이고 치료가 일어나는 거죠. 네. 한마디로 약은 누구에게 지어야 되는 거야? 약사에게 지어야 되는 거야. 목회는 누가 해야 되는 거야? 목사님 해야겠죠. <laughs> 자, 아무튼 전문가의 말을 들어야 된다는 걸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보니까요, 예수님께서 우리 제자들에게 이런저런 말씀하셨는데 굉장히 임팩트 있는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먼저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16장 우리 13절 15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이르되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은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이렇게 말해요. 지금 지방이죠. 빌립보 가이사랴라는 지방이 있어요. 그 지방은 많은 신들이 있는 곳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신 저 신 막 많이 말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예수님 궁금했어요. 사람들이 날 누구라고 말할까? 궁금했어요. 그렇게 말하는 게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입니다 라고 말했어요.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이렇게 사람들 풍어를 들은 거죠. 그럴 때 예수님 물어보세요. 예수님 제자들에게, 야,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이렇게 물어요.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말하느냐? 이렇게 말합니다. 예. 그때 이 말을 딱 합니다. 마태복음 16장 10절 16절 말씀이 빠진 것 같아요 지금. 자, 제가 읽어드릴게요. 우리 말씀 성경책 있으면 한번 찾아보세요. 마태복음 16장 16절 말씀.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살아계신 아들이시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예. 이 베드로가 정말 유명한 고백을 하는 거죠. 주는 그리스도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말했어요. 예수님이 그 말을 듣고 기뻤어 안 기뻤어? 완전 기뻤습니다. 이야, 역시 내 수제자구나. 이 너무 기쁜 마음 가운데 예수님의 그 칭찬이 퍼레이드가 막 시작되는 그게 17절, 18절, 19절 말씀이에요. 자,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아멘. 자, 한마디로 예수님이 듣고 싶었던 말씀 들었던 거예요. 베드로에게. 주는 그리스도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말을 들으니까 예수님 너무 좋은 거예요. 너무 좋았어요. 그러니까 막 칭찬이 막 빠바방 터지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그런 거예요. 내가 좋아하는 오빠가 있어요. 내가 좋아하는 오빠가 있어. 그 오빠가 있는데 자기한테 눈길도 주지 않았어요. 근데 갑자기 그 오빠가 지나가면서 야, 너 오늘 좀 이쁘다. 갔어요, 그냥. 그냥 그랬어요. 내가 좋은 오빠에게 말도 한 번도 섞어보지 않았지만 그 오빠가 지나가면 딱 쳐다보면서 야, 너 오늘 좀 이쁘다? 지나가 버렸어요. 그러면 그 여자는 기분이 어때요? 슬퍼요? 너무 좋겠죠? 드디어 이 오빠가 내 마음 알았나? 이 오빠 날 좋아하나? 어떡하지? 어떡하지? 심장이 두근거려, 두근 안 거려요? 두근거릴 거 아니에요? 그러면 사람들, 친구들한테 어떻게 할 것 같아? 그 오빠에 대해서 칭찬을 할 것 같아요? 안 할 것 같아요? 엄청 하죠. 야, 저 오빠 진짜 사람 괜찮은 것 같아. 저 오빠 잘생기지 않았니? 야, 저 오빠 진짜 매력적이지 않아? 야, 저 오빠 나한테 이런 말 했다? 아, 너무 sweet해. 너무 달콤하지 않니? 엄청 퍼레이드를 할 거 아니에요. 동일한 거예요, 지금 예수님이. 예수님께서 사람들이 날 누구냐 나를 말하고 있었냐 물어보니까 뭐 선지자, 엘리야 막 이렇게 말하는데 예수님이 그 말 듣고 싶었던 게 아니었어요. 예수님이 정작 듣고 싶었던 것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는 이 말을 듣고 싶었던 거예요. 왜? 진짜 주님이 그런 분이시니까. 근데 그것을 수많은 제자 중에 누가 말합니까? 베드로가 말하는 거예요. 아, 얼마나 예뻤을까. 그러니까 야, 베드로, 너는 복귀해야 될 거야. 너는 내가 너에게 천국 열쇠를 줄 거야. 너는 지금 이렇게 교회를 널 반석 위에 너의 교회를 세울 거야. 막 엄청난 칭찬을 막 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좋았던 분위기가 있었거든요. 근데 우리가 지금 마태복음 16장 23절 말씀을 한번 넘어가 봅시다. 23절 말씀으로. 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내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아멘. 자, 분명히 예수님이 이 전전 말씀에 어땠습니까? 이야, 시몬아, 너 정말 넌 복이 될 거고 내 반석 위에 너 교회를 세울 거야. 근데 너 너무 좋아. 막 이렇게 칭찬 퍼레이드를 엄청 많이 하셨단 말이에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고백을 했을 때 그 말 들은 예수님 너무 좋아가지고 막 하셨단 말이에요. 그런데 갑자기 그 분위기 좋았던 화기애애했던 분위기가 어떻게 변합니까? 예수께서 돌이켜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이런 거예요. 방금 진짜 봤어. 내가 우윤이한테 유은아 이번 수련회 때도 정말 율동 잘하더라. 그래서 정말 너 보면 도전받았다. 막 내 칭찬을 많이 했어요. 칭찬을 많이 했는데 갑자기 야! 너 진짜 이렇게 되겠어? 막 화를 냈어요. 그런 유은 입장에서 어땠을까? 예수님 병원 가야 되시는 거 아니야? 요즘 약간 좀 오은영 박사님 만나봐야 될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을 하지 않을까요? 당황스럽잖아요. 방금까지 칭찬을 많이 받았단 말이에요. 뭐 복을 받았어요. 예수님이 너에게 복 주겠다, 복 주겠다 말씀하셨는데 갑자기 두 구절 사이에 사탄아 물러가라. 여러분, 이거는 정말 최고 욕 아닙니까? 이건 최고 욕이잖아요. 생각해보세요. 제 누군가 저한테 목사님 설교를 했는데 이러는 거예요. 사탄아 물러가라. 손가락질하면서 저한테. 그럼 저 진짜 죽고 싶을 것 같아요. 뭐지 지금 나? 나에게 왜 이렇게 하지? 라는 생각을 저도 모를 것 같습니다. 베드로가 분명히 예수님께 칭찬을 받았거든요. 근데 갑자기 예수님 또 말씀하신 거예요. 사탄아 물러가라. 네. 도대체 예수님이 왜 그랬을까요? 왜 방금까지는 그렇게 핫한 이런 정말 행복한 분위기에서 갑자기 왜 예수님은 버럭 화를 내셨을까? 자, 사실 오늘 말씀을 보면 이렇습니다. 자, 21절 말씀 한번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절 말씀부터 볼게요. 이에 제자들에게 경고하사 자기가 그리스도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라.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한마디로 예수님이 이때 딱 말한 거예요. 어떻게 말했냐면 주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주는 우리 왕이십니다. 이 베드로의 고백을 딱 듣고 나서 아, 이제 내가 앞으로 나에게 있을 일들을 제자들에게 알려줘야겠다라고 결단하시고 말씀을 하셨어요. 내가 이제 고난을 받을 거야. 나 이제 3일 죽고 3일 만에 부활할 거야. 그러니까 너희들 그렇게 알아야 돼. 날 이렇게 핍박하는 것도 알아야 돼. 라고 말을 한 거였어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어떻게 말하냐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자, 마태복음 16장 22절 말씀 한번 우리 읽어봅시다. 자, 시작. 아멘. 베드로 예수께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다. 예수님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 지금? 제가 그럴 일이 있지 않도록 제가 다 막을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그렇게 하지 마세요 예수님. 왜 그러시는 거예요 도대체? 이렇게 말하는 거였어요. 자, 여러분 믿음은 뭡니까? 믿음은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가 항상 우리 사장님께서 많이 듣던 말씀 중 하는 거예요. 믿음은 떠남이다. 그리고 믿음은 따름이다. 이렇게 많이 말해요. 믿음은 주인을 바꾸는 거다. 믿음은 전적 의탁이다. 믿음은 주님 안에 거하는 거다. 믿음은 난 죽고 예수로 사는 거다. 우리가 이렇게 항상 말씀에서 배웁니다. 예수님께서 분명히 베드로에게 이렇게 너는 날 누구냐 물어봤을 때 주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고백을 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래, 네가 고백을 하는구나. 그럼 난 이제 3일 만에 이런 일이 있을 거야. 난 고난을 당할 거야 했을 때 베드로 자기 생각과 뭐야? 다른 거야. 예수님 왜 죽어야 되지? 예수님 고통당해야 되지? 아니, 예수님 나와 함께 하지. 자기 생각을 가지고 이제는 점점점 예수님께 항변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한마디로 입술의 고백은 있었어요. 주님은 살아계시다 고백은 했습니다. 정작 예수님께서 내가 이런 일이 있을 거야 라고 했을 때 맞아 예수님, 그러면 제가 예수님과 함께 그 믿음의 길을 걸어가겠어요 라고 하면서 제가 아멘하고 순종해야 되는데 지금 베드로는 자기 생각을 지금 뭐합니까? 예수님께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지금 우리의 일상의 생활입니다, 여러분. 우리 수련회 갔습니다. 수련회 갔다 와가지고 뭐 하나님 사랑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고백을 많이 했어요. 그리고 이제 주님 앞에 살아가겠어요 라고 결단했어요. 입술로 고백했습니다. 근데 우리 수련회 딱 끝나고 집에 딱 왔습니다. 집에 오니까 우리 앞 현실은 어떻습니까? 여전히 문제들이 많이 있습니다. 앞에 그 문제 쌓여 있어요. 그때 주님은 살아계시고 주님 나의 주인입니다 고백하고 나 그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게 아니라 이제는 뭐죠? 내 생각을 가지고 베드로와 같이 항변하는 거예요. 아, 내 생각을 이렇게 하는데 왜 이렇게 하는 거야? 내 생각은 이건데, 내 생각은 이건데, 내 생각은 이건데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믿음의 성장이 있어요, 없어요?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꾸짖는 거예요. 네가 겉모습만 나를 그렇게 주인이라 말했구나. 진짜 네가 믿음의 사람이라면 너의 그 속사람까지 나를 따라와야지. 그리고 네가 그 자리에서 순종하면 나아가야지. 네 생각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생각과 내 의를 따라와야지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면서 훈계한 거였어요. 사탄아 뒤로 물러가라. 이렇게. 저는 우리 고등부 친구들이 우리 이 말씀을 통해서 느끼는 것은 뭐냐면, 아, 내가 하나님을 내 주인이라고 고백하지만 혹시 지금 내 마음 가운데 내가 하나님을 입술로만 고백하고 있진 않나? 난 종교인의 모습 지금 내 안에 있진 않나? 여러분 점검해보는 그런 귀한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사탄아 물러가라 말씀하시면서 베드로야 너가 이렇게 살아야 된다 말씀하시죠. 자, 마태복음 16장 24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아멘. 자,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너 나를 누구 나를 따라오려거든 첫 번째 뭐냐? 너를 부인해라 이 말이에요. 한마디로 자기 생각을 하지 말아라 라고 말하는 겁니다. 예. 이 말을 들으면 우리 이런 생각을 하십니다. 아, 예수님 너무 이기적인 거 아니야? 너무 이기적이지 않나? 아, 왜 난 생각도 못하게 하고 아무것도 못하게 하고 예수님만 따라오래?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자, 아까 우리 처음에 봤던 오은영 박사님을 다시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오은영 박사님께 우리가 뭘 합니까? 상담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정말 상담을 많이 합니다. 상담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상담했을 때 오은영 박사님 이렇게 이렇게 해라 말했어요. 자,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내가 딱 진단 내렸을 때 엄마와 자녀의 관계는 이게 문제가 지금 있으니까 이걸 이렇게 교정하시고 수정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남편과 아내의 사이 가운데 이런 이런 어려움이 있으니까 이건 이렇게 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말했어요. 그러면 우리는 그 말에 어떻게 되는 거죠? 그 말을 들은 사람, 그 내 생각이 아니라 그 사람의 말을 들으면 어떻게 돼? 곧 수정이 되고 회복이 되고 치유가 되는 거죠. 그런데 다시 생각해 보면 그 전문가의 말 듣지 않고 내 마음대로 했어요. 그럼 어떻습니까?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상황은 더 악해지는 거예요. 보면 답답한 게 있어요. 저희 아버지 보면 답답할 때가 있어요. 아버지가 약을 많이 드시거든요. 약을 많이 드시는데 약을 너무 많으니까 이러는 거예요. 이건 빼고 이건 빼고 이건 다른 것만 딱 먹어요. 여러분, 그럼 몸이 치유가 되나요? 아니에요. 분명히 병원에서 의사 선생님이 진단을 딱 내렸어요. 아, 이 사람은 이 약, 이 약, 이 약, 이 약이 필요하니까 이거 세 개를 다 먹어야 돼. 줬단 말이에요. 그런데 보니까 약 먹으니까 먹기 싫은 거예요, 이게. 그래서 약을 하나 뺐어. 안 먹고 그냥 하나 빼고 다른 것만 먹었어요. 그럼 여러분 몸이 어떻게 했어요? 병이 치유되지가 않는 거예요.
한마디로 내 생각이 들어가면 된다, 안 된다? 안 되는 거예요. 전문가의 말을 들었을 때 그 전문가의 말을 100% 내가 신뢰하고 나아갔을 때 치유가 일어나고 회복이 일어나는 것처럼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뭐라 말씀하십니까? 만왕의 왕은 나야. 그런데 네가 누굴 따라와야 돼? 나를 따라와야 돼. 그러니까 이 세상의 모든 전문가는 내가 제일 전문가야. 그 네 생각하지 말고 뭐 하라는 거야? 나를 따라오면 돼. 너의 생각을 뭐 해라? 부인해라. 이게 바로 믿음이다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 우리에게 이기적이신 분이 아닙니다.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선한 길로 우리 삶을 인도하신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부모님이 여러분에게 이럴 거예요. 야, 희람아, 너 공부 이렇게 이렇게 해. 그리고 어디까지 와? 못하고 와? 이렇게 말할 겁니다. 왜 그럽니까? 그 길이 가장 안전한 길이니까. 그러지 않을까요? 제가 만약에 제 딸한테 지훈아 어디 부용초등학교 어디로 와? 그럴 때 올 때 다른 여러 길이 있지만 그 길 가지 말고 여기 와서 신호등 건너서 이렇게 와야 돼? 라고 저는 말할 겁니다. 왜 그럴까요? 그 길이 가장 안전한 길이니까 그런 거예요. 그 길이 가장 안전한 길인 거예요. 근데 지훈이가 가다가 제가 이랬어요. 지훈아, 신호등 건너서 이렇게 와야 돼. 그런데 아빠 나는 그렇게 가기 싫어. 나는 삥 돌아갈게. 돌아갔어요. 그럼 지훈이 바보 같은 행동을 한 거예요? 행동하지 않는 거예요? 바보 같은 행동을 한 거예요. 아빠는 분명히 가장 좋은 길, 선한 길, 안전한 길로 인도를 했는데 일로만 따라만 오면 너는 가장 좋은 길을 올 수가 있는데 자기 생각을 자꾸 넣다 보니까 자꾸 다른 길로 돌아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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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는 거예요. 오늘 주께서 똑같이 말씀하신 거예요. 야 베드로야, 많은 제자들에게 너의 생각을 하지 말고 나를 따라오면 돼. 네 생각 넣지 말고 내 생각으로 따라오면 돼. 왜? 그 길이 가장 안전한 길이고 그 길이 가장 믿음의 길이니까, 네 영혼이 살 수 있는 길이니까 그렇게 따라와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여러분 말씀을 오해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자, 그리고 예수님께서 또 말씀하십니다. 마지막 이렇게 말씀하세요. 자, 마태복음 11장 28절에서 30절 말씀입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쉬고 내 짐은 가벼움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말씀하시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뭐하라? 내게로 와라. 왜 오라 말씀하십니까? 내가 너를 쉬게 하겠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께서 말씀하신 것은 너희가 이 많은 걸 짊어지고 네 고민과 네 생각대로 가는 것이 아니라 내게 오면 돼. 내게 맡기면 돼. 그리고 나를 뭐하면 따라오면 돼. 그러면 내가 널 뭐 할 거니까? 쉬게 할 거니까.
주님께 말씀하신다니까요. 네 생각대로 가면 넌 힘들고 어렵고 고난 당할 거야. 힘들 거야. 그러니까 가장 좋게 나에게 오면 돼. 그리고 너의 그 무거운 짐을 내게 맡기면 되고 내가 하라는 대로 하면 돼. 그러면 내가 널 쉬게 할 거야. 나는 마음이 뭐하니까? 온유하고 겸손하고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워. 그리하면 너의 마음이 쉼을 얻을 거니까. 내 멍에 쉽고 내 짐은 가벼울 거야. 그러니까 한마디로 넌 나를 따라와. 네 생각하지 말고 뭐 하라고요? 나를 따라와. 한마디로 너를 부인해. 너 생각을 부인하면 돼. 나만 따라오면 돼. 주님 이렇게 말씀하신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뭐였습니까? 단무지였죠? 네. 제가 우리 선생님들한테 예전에 그 문자를 보냈었어요. 어떻게 보냈냐면, 단무지, 단순하고 무식하게 지금 바로 순종, 이렇게 말했어요. 단순하게, 하나님 말씀 복잡한 게 아닙니다. 단순해요. 그리고 말씀 가운데 살아가려고 하면 사람들은 야, 왜 너 인생 그렇게 사냐? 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무식하게 지금 순종하면 하나님께서는 네 생각을 부인하고 나를 따라오면 너의 삶을 내가 인도하겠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이 귀에 들린다면 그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제 그 말씀에 순종하는 그런 귀한 삶을 사는 우리 고등부들이 간절히 소망합니다. 순종하기 정말 어렵더라고요. 순종이 어려운 이유는 뭐냐면 내 생각이 있어서 그런 거예요. 내 생각을 해보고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이게 맞는데, 아, 이게 맞는데, 그러다 보니까 자꾸 순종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자꾸 곁길로 가는 거예요. 자, 우리 고등부 친구들이 수련회를 마무리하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제는 예배도 빠지지 않았으면 좋겠고, 이제는 사역도 열심히 해봤으면 좋겠고, 이제는 전도도 해봤으면 좋겠고, 그리고 청매도 말씀도 가까이 묵상했으면 좋겠다 말했어요. 목사님이 어제 저녁에 그 집에 거의 11시 갔나? 예찬 선생님 같이 있다 갔는데 여러분이 쓴 그 우리 소감문 있잖아요. 쭉 다 읽어봤거든요. 쭉 읽어봤는데 너무 감사했던 것은 많은 아이들이 성령의 은혜를 많이 경험했다. 그리고 많이 내 마음에 평안함이 있었다. 불안했다. 두려웠다. 그런데 그 두려움과 그 불안함 가운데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또 기도함을 통해서 찬양을 통해서 내 마음을 많이 만져줘서 내 마음의 평안함을 얻었다. 그런 친구도 많이 있었고요. 아, 정말 죽고 싶다. 죽고 싶었다. 그렇지만 이번 수련을 통해서 내가 살고자 하는 목적을 알았다. 이런 친구도 있었고, 어떤 친구들은 아, 이번에 이 수련을 통해서 내가 잃어버렸던 놓았던 신앙의 끈을 다시 붙잡고 다시 사역의 자리로 달려가야겠다. 예, 이렇게 쓴 친구도 많이 있었습니다. 전 너무 감사했어요. 그런데 이게요, 우리가 생각이 되고 마음이 결단됩니다. 그렇지만 진짜 믿음은 따름인 거예요. 따름. 하나님 말씀 가운데 내 생각을 뭐한다? 접어놓고 주님께서 말씀하셨다면 내 상황은 아닌 것 같아.
내 환경은 아닌 것 같아. 그렇지만 단순하고 무식하게 지금 순종하고 나아가면 하나님은 여러분 삶 가운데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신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 여러분 사역을 결단했습니까? 그러면 사역의 자리로 나와보세요. 그리고 하나님을 더 가까이 알고 싶습니까? 그럼 여러분 사역의 자리로 나와보세요. 그리고 저녁 예배도 참석해보세요. 그냥 멀리 있지 말고 그냥 구경하지 말고 고등부의 자리 있잖아요. 그거 같이 앉아서 예배도 드려보세요. 얘들이 어떻게 예배 드리는지. 그리고 강단에서 우리가 기도합니다. 강단에서 기도를 왜 하는지, 왜 이 사람들이 이렇게 부르짖고 있는지 같이 이걸 공유하면서 나아갈 때 분명히 하나님의 은혜를 여러분 더 많이 발견할 줄 믿습니다. 예, 기억하세요. 오늘 다른 거 다 잊어먹어도 단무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단순하게, 무식하게 지금 순종한다. 내 생각 빼버리고 <clears throat> 자기 부인하고 주님만 따라가면 하나님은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신다. 믿으시고 나가는 그런 귀한 여기 있는 모든 분들에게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들은 고집 꺾는 거 더 어렵습니다. 진짜 어려워요. 말씀이에요. 할머니, 이건 이렇게 해야 돼요. 이건 이렇게 해야 됩니다. 제가 말씀드리거든요. 그러면 야, 네가 뭘 아냐? 이게 맞아. 아니, 말씀이 이렇게 나왔다니까요. 네가 경험해봤냐? 네가 그거 알아? 아니, 경험 안 해봤지만 주의 말씀이 이렇다니까요. 그거 해도 안 되더라. 야. 내 고집을 내놓는다는 것, 내 생각을 부인한다는 것이 진짜로 어렵습니다. 안 돼요. 네. 근데 주님 말씀하신 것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네가 나를 따라왔으면 좋겠다. 아, 네 생각하고 따라가지 말고 나만 따라오면 돼. 왜 바보처럼 나 따라오면서 네 생각하고 있니? 왜 바보처럼 네 생각하면서 나를 따라와? 힘들게. 그냥 믿고 가면 되잖아. 믿고 따라오면 되잖아. 왜 자꾸 부인하고 왜 자꾸 의심하는데? 왜 네 생각대로 하려고 하는데? 그러면서 얘기 질질 끌려오는데. 그러지 말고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해. 내게 배우면 돼. 수고 무거운 짐 내게 맡기면 돼. 내가 너의 삶 인도할 거야. 주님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내 고집을 조금씩 조금씩 내려놓으시고 하나님 앞에 한 발자국 한 발자국 나아가 보세요. 한순간에 바뀌지 않습니다. 여러분 한순간에 바뀔 걸 기대하지도 않습니다. 여러분이 한순간에 빵 바뀔 걸 기대하잖아요. 한 발자국씩 여러분 걸어가 보세요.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 보세요. 그러면 그 걸음 걸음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점점점 커질 겁니다. 여러분 생각이 점점점 좋아질 겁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여러분 생각이 완벽하게 사라질 겁니다. 이야, 주님 살아있구나. 내 삶 가운데 운행하시구나.
어떤 친구의 그 소감은 굉장히 인상적이었어요. 수련회 가기 싫었습니다. 정말 가기 싫었습니다. 와가지고 그냥 집에 가고 싶은 마음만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가고 싶지 않았지만 이 자리에 와 있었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 시간에 은혜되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전 집에 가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시간이 진행되고 세 번째 시간이 진행되고 하루가 자고 그 다음날 함께 교제하고 예배드리고 그럴 때 주님께서 저에게 찾아오셨습니다. 그래서 말씀하셨습니다. 저를 안아주셨습니다. 내 인생에 살아야 되는 이유와 목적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이번 수련회 안 왔으면 정말 후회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 너무 좋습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이런 고백을 한 친구도 있었어요. 너무 감사했습니다. 그래, 이 아이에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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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께서 앞으로 역사하시겠다. 그래서 중보하고 싶었어요. 그 마음이, 그 믿음이 변치 않기를. 우리 하나님 앞에 하나님 사랑도 고백하고 성령의 은혜를 경험해도 자꾸 내 생각은 스물스물 올라옵니다. 사단은 자꾸 내 생각 가운데 세상의 생각을 집어넣고 내 경험을 자꾸 집어넣으려고 그래요. 하지만 주님 말씀하십니다. 네 생각을 부인하고 전적으로 나를 따라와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우리 고등부 친구들이 정말 주님을 의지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한 발자국 한 발자국 순종하며 걸어가 보길 소망합니다. 그럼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하심 여러분이 직접 체험하고 경험함을 통해, 아, 하나님이 내 삶 가운데 이렇게 운행하시는구나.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 다 내게 오라. 내 너를 쉬게 하겠다. 이 말씀이 이 말씀이었구나. 주님과 함께함을 통해서 내가 이렇게 평안하고 행복하구나라는 것을 여러분 입으로 간증하는 그날이 곧 올 겁니다. 그 주님 신뢰하십니까? 그럼 오늘 한 가지 내 생각을 내려놓으시면 돼요. 사람들은 아니라고 말하고 사람들은 손가락질할지라도 아니요, 나는 하나님 말씀에 단순하게 길 걸어갑니다. 나는 하나님 말씀에 사람들은 손가락질해도 나는 무식하게 그 말씀을 순종할 겁니다. 언제? 지금. 그 순종한 마음으로 지금 걸어갈 때 하나님, 우리 고등부 친구들에게 정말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볼 수 있도록 주님 꼭 도와주세요. 이 마음을 저는 기도할 것이고 그 마음을 가지고 결단하길 소망합니다.